오동주야 달밝아 오동동이야 동동주스 타령이 오동동이야. 아니요 아니요 부주지 호롱 술소리 오동동 오동동 정신이 없어 수공방 가는 감장 오동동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자, 턱에 받치는 거예요. 내님한테 어, 귀여움을 한번 떨어보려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그렇죠. 우리 어머니처럼 엉덩이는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면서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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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laughs> 자, 연속 동작을 한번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 그렇지. 이렇게 잘할 수가 있나? <laughs> 그렇죠. 두 번째 동작 갑니다. 두 번째 동작. 두 번째는 내 마음속을 왜? 내 얼굴은 달덩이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남에게 전달하려고 진심을 전달해봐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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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애교스럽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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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머니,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어, 어, 소리 한번 들려볼까? 시작. <laughs> 자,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아, 아. 자, 시작. <laughs> 어머니, 어머니. 아, 아, 아. 자, 시작. 아, 아, 아. 야, 그래도 좀 나아졌어. 어, 어, 어. 좋아요. 우리 어머니가 우리 하이타 어머니, 어머니. 어, 어. 자, 시작. 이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이걸 할 때는 상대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옆에 사람 보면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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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에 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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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러니까 아유, 아까보다 낫네. 아까 전에 요거 할 때도 옆 사람 봤어야 되는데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잘하셨어. 이제는 위로 하면서 구름을 타고 가는 것처럼 얼마나 좋아. 내 님이 옆에 있다잖아. 그러니까 우리 구름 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어, 덩실덩실 춤을 추고 싶어요. 그러면 맞장구라도 한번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러면 우리 둘이 둘이 있으면 어때? 애교도 한번 떨어야 되겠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자, 그, 이것도 그렇지. 아, 우리 어머니 너무 잘해. 옆 사람 보면서, 옆 사람 보면서, 그렇지. 우리 아버, 아버님이랑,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아, 그렇지. 그래, 그래. 너무 잘하셨어. 자, 그렇지. 우리 어머니, 어, 둘이, 둘이. 자, 둘이 한번 마주보세요. 마주보세요. 마주보고. 허이, 허이. 자, 갑니다. 시작. 아, 그래. 맞아, 맞아. 아유, 너무 잘하셨어. 너무 잘하셨어. 어떻게, 우리 다 같이 우리 한쪽만만 서볼잖아. 음악이 몇 번 나온다 그랬어요? 세 번 나온다 그랬잖아요. 한쪽은 요번, 한쪽은 이쪽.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우리 한쪽, 한쪽 하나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아. <laughs> 이야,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그래도 즐거우시죠? 이제 내 마음속에 있는 것도 옆 사람에 전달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아버님이 외로우니까 우리 어머니 해줘봐. 어머니. 그래, 그래, 그래. 자, 둘이 한번 해볼까요? 자, 허이, 허이, 시작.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옆 사람 보면서 헐! 가슴 보면서
아니요, 아니요, 가슴이
무릎 펴고 손 펴고.
옆 사람 보면서 아, 그렇죠. 박수. 이렇게 하시면서 아, 하이! 박수! 옆 사람.
아니요, 아니요, 멋쟁이 샌드 소리가 오동동 오동동 밤을 새우는 노랑이 오동동이요.
하이! 좋다, 좋다.
오동주야 달 밝아 오동동이야.
그렇죠.
동동주 사람이 오동동이야. 아니요, 아니요, 구중에 오름막 잡수를 소리 오동동 오동동 끝이 없어.
옆 사람 보면서 그렇죠.